이 터틀넥 쪽, 거북목 쪽들?
어느 날 갑자기 훅 떨어지는 날이 오면 어떡하지?
거북이가 마치 바닥에 심해에 갔다가 올라온 느낌.
이렇게. 네. 아, 정말 심해.
한창 세계관이 핫한 키워드였었던 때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 세계관이 사실 단어가 유행하기 전부터 자기만의 방은 그런 걸 다 만들고 시작을 하셨던 거여서 스토리를 먼저 생각하고 현실화시키는 편이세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자기만의 방은 그게 세계관인 줄 모르고 만들었었어요.
음.
책을 보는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느 한 취향 공동체 같은 사람들일 것이다 라는 가설이 있었던 거고, 방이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룸 넘버가 생겼고, 룸 넘버가 생기니까 그럼 우리 건물을 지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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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회의하다가 농담처럼 얘기한 거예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그때 정말 별 생각 없이, 그러니까 계획이 없었어요.
음.
일 층, 이 층, 삼 층 하면 되겠다 하고는 사 층까지 올렸나 오 층까지 올렸나 했을 때 <laughs> 그때 이제 새로운 팀원을 맞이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는 과정이었는데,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laughs>
이제 회사에 어 근데 자기만의 방은 몇 층까지 올라가실 거예요?
네.
<laughs> 근데 그분 하신 얘기가 수직 상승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거기서 너무 큰 인사이트를 얻어서 다음 날 바로 팀에서 회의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오. 와.
건물을 <laughs> 무너뜨리자.
<laughs> 오.
그럼 마을인가? 뭐 이렇게 회의하면서 발전시켜 갖고 주민님이라 부르는 독자분들이 준 아이디어들을 가지고 점점 살을 붙여갔던 것 같아요.
음. <gasps> 이 터틀넥 쪽, 거북목 쪽들?
아직 이름을 못 정했어요.
<laughs>
<laughs> 안 그래도 오늘 인스타그램에 설문을 올리고 왔는데 이름을 지어주세요 하고.
음. 기대돼요. 저도 이제 그 책을 너무 좋아하니까 되게 책이 사양산업이다, 뭐 이제 책 읽는 사람 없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주변에는 너무 책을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책만이 가지고 있는 이 매력과 세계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음, 정말 고전적인 매체잖아요.
네.
어, 그리고 생각해보면 되게 한계가 많은 매체거든요. 종이라는 것, 그리고 이 종이는 너무나 연약해요.
그러네요.
물에 잘 젖고 불에 잘 타고 색이 바래고, 그런데도 사람들이 그 안에 계속 이야기를 담아왔다는 건 진짜 오래됐잖아요.
어, 아. <gasps> 음. 음. 맞아요.
그런 면에서도 재밌고, 중간에 이제 탈출판을 잠깐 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다시 돌아온 이유가 저 제한된 방식 안에서 어떤 물성을 만드는 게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음. 아.
그래서 제한이 있는 게 또 다른 창의성을 주는 게 있구나라는 게, 그게 되게 매력적이에요.
음. 아. <gasps> 어, 너무 공감 가요. 다 풀어놓고 뭐든지 할 수 있어.
맞아요.
이거보다 오히려 약간 이 안에서 뭘 해봐 라고 할 때 더 생각이 나기도 하잖아요.
어. 어, 어, 어. 뭔가 더 살아나는 <laughs> 그런 것들이 재밌더라고요. 음.
어.
그, 그 저희 브랜드 영상이 아까 떴겠죠? <laughs>
<laughs>
터틀넥을 이제 거북이라고 딱 칭하진 않았지만 거북이잖아요. 밖에서는 되게 느릿느릿한데 바닷속에서는 엄청 헤엄 잘 친단 말이에요.
음. 맞아.
근데 어쩌면 책 읽는 사람들한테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 무슨 이 시대 책을 읽어 느리고 좀 뭐 고루하고 라고 하-, 생각하지만 너무나 신나게 다른 세계로 들어갔는데 그런 걸 표현하고 싶었었어요.
음. 뭐, 뭐, 음. 아, 맞아요. 음.
그리고 우리 책도 그런 바다처럼 넓은 세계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큰 꿈을 안고 있습니다.
음. 되게 다양한 콘텐츠를 소비하는 편이지만 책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은 내 속도에 맞춰서 어쩔 때는 이만큼 읽고 덮어두고 나중에 시간 날 때 다시 빠져들어서 읽고 막 제 속도에 제가 편한 대로 맞출 수 있다는 게 좋고 깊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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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확실히.
음.
어떤 책들은 진짜 뭐 한두 시간 만에도 읽지만 내가 그 한두 시간 안에 습득하는 그 깊이가 그 어떤 콘텐츠보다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 어, 난 요만큼 배웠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 밑에 뭔가 쌓이고 있는 느낌?
음. 음.
그 희희님이 생각하는 터틀넥 프레스의 그 좋아할 만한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게 있어요?
어. 음.
거북목이라는 거 말고?
<laughs> 네, 일자목도 환영합니다. 그리고 <laughs> 네, 터틀넥프레스 할 때 한편의 생각은 내가 같이 읽고 싶은 책 중심으로 생각해보자는 것도 있었어요.
<laughs> 음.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면 일단 뭔가 새로운 걸 만드는 거, 기획하는 일 좋아하고, 제가 좀 꽂혀 있었던 게 삶의 유한함과
아, 네.
뭐 죽음? 이 유한한 삶에서 또 어떻게 살까?
맞아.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음. 어.
이걸 합하니까 같이 배우고 살아갈 수 있는 책.
너무 좋다.
<laughs> 네, 해보고 싶어요.
책을 중심으로.
근데 지금은 한 권이니까 이렇게 꿈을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죠.
어떤 일들이 이제 예정되어 있어요?
북토크가 일단 예정되어 있고요.
음.
회사 다니면서 많이 진행해봤잖아요. 이걸 혼자 진행하는 것도 <laughs> 처음인데 문자가 이런 거 다 제가 혼자 하고 있는데 다 독자분들이랑 소통하고, 근데 서점분들도 직접 만나고, 물론 힘들지만 그렇게 책을 둘러싼 많은 분들이랑 집중적으로 소통하는 기간인 것 같아요.
아. 아. 와. 음. 음.
그래서 이제 피디를 지망하시는 학생들을 만나는 자리도 마련했어요.
오. 와, 어, 너무 좋다.
음.
제가 희희님하고 되게 자주 이야기하는 편인데 거북이의 특성이 또 되게 느리다는 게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웹사이트도 들어가 보면은 <laughs> 저는 되게 위로되는 메시지가 그걸 의도하신 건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다른 데선 다 빨리빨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엉금엉금이라고 <laughs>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시작하는 걸 별로 두려워하지 않는데 꾸준히 하는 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스파크형 인간이라 확 튀었다가 서서서서서서 이렇게 되거든요.
음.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같이 일하는 분들이 있을 때는 그 힘으로 어쨌든 가요, 앞으로.
음.
제일 두려웠던 것 중 하나가 내가 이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훅 떨어지는 날이 오면 어떡하지? 마음이 그게 걱정이 돼서 시작할 때부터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어, 이거 오래 하고 싶다.
아. 아.
재미있게 오래 하고 싶다.
아, 너무 좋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활활 타오르려고 그럴 때도 잠깐만 <laughs> 우리 조금 천천히 하나씩 해보자 라고 하면서 엉금엉금은 이제 같이 페이지 협업해 주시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분이 알려주신 거예요.
아. <gasps> 네.
엉금엉금 하자. <laughs> 우린 터틀넥이니까.
어, 좋다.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됐죠.
<gasps>
천천히 오래 하고 싶다.
제가 지금 너무 놀라운 게 저 최근에 한 달 동안 우붓 갔다 왔잖아요.
음. 음.
저한테 제일 큰 배움이 뭐였냐라고 하면은 산타나 홈스테이라고 제가 우붓 갈 때마다 묵는 게스트하우스인데 제가 뭘 하든 한국인이다 보니까 빨리빨리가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막 나갈 때도 막, 막 물에 뭐 넣-, 넣고 막 어떻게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뭐 제가 짐 쌀 때도 그렇고 막 운동하러 간다, 뭐 친구 만나러 간다, 뭐 이렇게 할 때마다 빠르고 효율적인 한국인의 특성이 <laughs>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슬로우 슬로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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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다닥. 음. 맞아. 음, 음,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그리고 사실 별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쵸. 어, 어.
그래봤자 오 분, 십 분?
음.
되게 제가 하게 된 생각이 의도적으로 한 발 느리게 가는 게 더 고수의 영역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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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저도 엄청 불타올라서 막 빨리 하다가 이렇게 내리신 결론이 엄청 저한테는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더 어려운 일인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더 필요한 일 같아요.
어. 음.
모모 있잖아요, 책.
음.
여기도 거북이가 나오잖아요.
음.
근데 그 거북이가 가이드하는 역할 로 나오거든요.
음.
이 거북이가 느리게 가는 게 빠른 거야 라고 말해요.
음.
근데 저는 이 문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가시는 게 엉금엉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왠지 더 빠를 것 같은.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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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지 조금 볼게요.
죄송해요. 네.
일 년 뒤에 다시. <laughs> 아, 근데, 어.
아, 이렇게 또 앞서가는 <laughs> 뭔가.
<laughs> 빠르게 마음이 간다는 건 결과도 빨리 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그런 마음이 왔다 갔다 거릴 때 선배가 해준 이야기가 일희일비 하는 거 좋은데 <laughs> 어, 오늘 할 수 있는 거를 하나를 하고 설레면서 한번 기다려보라는 거예요.
음. <gasps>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나씩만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저는 그것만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보내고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오늘 내가 한 일들을 엑셀에 정리해놨어요. 뭐 융니버스에 출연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안 일어나도 되는데 설레어 하는 거예요.
<gasps> 어, 그럼 그걸 정리하는 그런 시트가 있는 거예요?
예, 그냥 날짜 적고 옆에다 오늘 한 일 그러면 뭐 어디 서점에 컨택해봤다.
우와. 어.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음. 그게 궁금해요. 어. 그래서 하루하루 아까 설렌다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 정리하면서부터였어요.
음.
근데 독립하고 제일 크게 달라진 점은 어떤 거예요?
월급이 안 들어온다. <laughs> 선택이 내 거여서 힘들기도 하지만 설레기도 한다라는 거가 제일 큰 것 같고요.
음. 음.
내가 할 수 있는 일 생각보다 많을 수도 있다? 도 알게 되었어요.
아. <gasps>
단점은 근데 모두 다 잘 아시는 그것.
아, 네.
<laughs> 안정감, 불안, 예, 불안한 것.
음, 불안한.
그래서 제가 그 회사를 졸업하고 직후에 읽은 책이 불안이에요.
음.
<laughs> 궁금했어요.
어.
불안이란 감정이 뭐지? 내가 불안한 것 같은데 왜 불안하지?
어. <laughs>
불안, 뭐 자유 그런 단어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저 안에서 떠오르는 단어들.
음. 어, 이것도 되게 뭔가 편집자스러운 해결 방식이다.
어. <laughs> 다 사전이 굉장히 심플하게 정리해 줄 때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회사를 나오면 자유로워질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도 자유롭지 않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그때 자유를 검색해 보니까 구속되지 않은 상태래요.
음.
무언가에.
음.
그걸 착각했다. 구속이라는 거가 회사가 나를 구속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나를 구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건 회사와 상관없이 내가 지금 자유를 못 느끼는 거구나.
아. 오.
내가 왜 구속하고 있지? 했더니 그게 이제 불안으로 연결되고 뭐 이랬었어요.
오. <gasps> 우와.
저 바닥까지 갔던 것 같아요.
아.
음.
거북이가 마치 바닥에 심해에 갔다가 올라온 느낌으로.
이렇게. 예. 아, 정말 심해 찍고 올라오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럼 찍고 올라왔을 때 뭐가 조금 마음가짐이나 이런 게 달라진 게 있었어요?
바닥을 찍을 때도 스스로 바닥을 찍었다고 인정한 거가 기뻤어요. 왜냐하면 나는 잘 지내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잘 지내야만 한다고 생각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어, 왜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있는데 왜 너는 행복하지 않아?
음.
근데 당연히 불안하잖아요. 십구 년간 회사에 소속해 있다가 나왔는데 그걸 받아들인 것 자체가 저한테 되게 컸어요.
음, 그쵸. 오. <gasps>
그리고는 모든 게 다 상승세라면 상승세?
오.
음.
기존에 일하던 환경이랑은 완전히 다른 형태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음. 정말 다르더라고요. 어, 진짜 새로운 세계를 매일매일 만나는 것 같아요.
음. 앞으로 더 어떻게 달라질지 되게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일단 책을 꾸준히 내고 싶고요.
음.
엉금엉금.
음.
<laughs> 같이 무언가 배우는 일들을 하고 싶은데 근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세상에 되게 많잖아요.
음.
좋아하는 노가리집 <laughs> 있는데 노가리집 사장님을 볼 때 아, 사람을 많이 만나서 닳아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사람을 많이 만나서 저렇게 쌓이는 사람이 있구나 느끼는데 이분 정말 쌓이는 분이거든요.
음. 아. 어.
그 사장님한테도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어, 저런 분한테도 배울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와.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약간 여러 가지 함께 배울 수 있는 일들을 도모해보고 싶다?
<gasps> 어, 뭔가 학교 졸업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내가 모르는 게 너무 많고.
어. 너무 배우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맞아.
어.
근데 그래서 아까 말씀해주신 그 두 주제가 저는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음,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기 시작한 것도 선택할 것들이 많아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선택과 이 선택에서 내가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게 뭘까? 이렇게 떠올려 보는데 그게 자꾸 한동안은 잠들기 전에 내가 만약 죽기 직전이면 뭐가 떠오를까?
음.
뭐 이런 생각을 해봤었어요.
음.
그럴 때 어, 지금 이게 내, 나한테는 지금 너무 큰일 같지만 어, 사실 그때는 더 중요한 게 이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판단을 바꾸기도 하고.
어. <gasps> 어, 되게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음, 음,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되면 이 고민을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다양한 사람들하고 만들어 가면서 나의 일들도 또 따로 있고 균형 잡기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자서 일하다가 내가 무너지면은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요. <laughs>
뭔가 잘 관리하기 위한 나만의 그런 ritual이나 습관 같은 게 있으세요?
어. 아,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섬에 꼭 들어가요. 왜 들어간다고 표현하냐면 ritual로 가는 섬들은 꼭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고 가면 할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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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멍 때리고 바다만 보고 있는 건데 그러면서 약간 디톡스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음. 아, 좋다.
앞에 바다가 너무 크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나는 먼지 중에 먼지거든요.
오. 아.
서울에서 점점 과대해졌던 자아가 바람이 빠지는 <laughs> 시기가 되더라고요.
아, 좋다.
그래서 가서 한 일주일 이상 있다가 완전한 휴식을 취하고 오는 거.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이제 민미에서 그 문장 메모 ritual 하고 있는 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마음에 닿은 문장을 진짜 부적처럼 계속 쥐고 지내요.
음. 음.
하루에 하나를 하고 내일을 기대한다. 이것도 이제 최근에 쥐고 있는 부적 같은 문장인데 그렇게 두 가지로 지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어. 님 ritual 들어봤거든요.
음.
근데 그 메모, 메모지에다가 나한테 와닿은 문장 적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거나 저는 그냥 수첩에 넣어가지고 그 수첩 챙기고 다녔었는데 <laughs> 근데 이게 진짜 그 문장 하나가 되게 이상한 적절한 타이밍에 되게 지탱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저도 그 수첩 쓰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쵸. 어, 어. 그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손으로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뭔가 나한테 써주는 것 같은?
음.
그러고 보니 그 문장 메모 ritual을 처음 시작하게 됐을 때 처음 적은 문장이 나의 세계를 넓혀가는
아.
아, 너무 신기하다.
거예요, 아마. 그렇게 했어요.
내가 쓰는 문장 끌어당기는 느낌처럼.
음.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뭔가 적으면은 더 그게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글씨로 쓰는 걸 좋아하는데 책에도 손글씨로 편지 넣었듯이 손글씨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우, 그 리추얼 분위기도 엄청 좋잖아요. 거기 모여 계신 분들이.
아, 네.
보통 어떤 분들 모여 있어요?
책 좋아하는 분들 <laughs> 거북목이요.
아, 그래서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뭔가 이루어질 것 같아서 서로를 응원해주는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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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있어요. 예. 이제는 그 메이트 분들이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오래된 친구처럼 지내기도 하고 또 새로운 분이 오면은 막 환영하면서 또 같이 책 읽고.
아, 너무 좋다. 음, 뉴스레터도 안에서 만들어서 운영하고 그냥 일어난 일이잖아요.
어, 네.
이게 모아놨더니.
네, 네, 정말. 어, 우리도 메이트들이랑 뭐 같이 하면 좋겠는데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문장 메모를 어, 레터에 실어서 보내면 어떨까?
음.
다 같이 모아서 그렇게 시작됐죠.
음. 책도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회사 나온 지도 일 년 삼 개월 정도 된 시점에서 일 년 전에 그때로 돌아가면 <laughs>
음. 어우. <laughs> 와. 어.
뭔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
그 아침에 일기를 쓰는데요. 딱 일 년 동안 한 권을 썼더라고요.
음.
썼길래 팔랑팔랑 넘겨봤더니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 중에 하나가 불안이었어요.
음.
불안에 발목 잡혀서 힘들어했던 시기가 지금은 너무 바빠서 싹 잊혀졌는데 한 달 동안 불안했다 괜찮았다 불안했다 괜찮았다 이런 시기를 보냈더라고요.
음. 음.
근데 계속 일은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그거였던 것 같아요. 눈에 안 보이니까 사실 브랜드를 만드는 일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음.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이게 되기는 되는 건지 그런 것이었는데 그때 저를 볼 수 있다면 안 불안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지금처럼 내가 할 수 있는 거 한 가지만 하고 그 변화를 즐겁게 기다려라.
음. 아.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면 먼지가 쌓여서 보이지 않게 쌓이듯이 결국에는 쌓이더라. 최근에 저의 첫 직장 대표님이 밥을 사주셔서 어쨌든 혼자지만 대표니까 이제 대표가 해야 할 일은 이런 거다라고 알려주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나만 하라였어요.
음. 음.
처음 대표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하-, 시작하면 거기에 관련된 우리는 책부터 찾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거기에 있는 것들 다 하려고 애를 쓰는데 책에 있는 거 딱 하나만 끄집어내서 그것만 해봐라.
음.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만 하는데 어떻게 성공해요? 했더니 대부분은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그럼 하나만 해봐야겠다. 거기 있는 거 다는 나도 자신이 없고.
오. 마지막 질문은 알고 <laughs> 계실 것 같아서 고민하는 분들한테 그냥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뭐지? 음. 좋아하는 게 생각보다 별로 없었어요. 그분은 뭐 뭘 되게 digging을 많이 하고 음악 digging하시고 식을 digging하고 하는데, 그렇게 한다면 저는 되게 얕게 여러 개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출판에서도 보자면 분야를 넘나들면서 책을 만들어서 누군가는 깊이가 얕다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실용 편집자면 실용, 소설이면 소설, 경제경영, 경제경영 이런데 다 했거든요.
아. 오. 네.
단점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자기만의 방이란 브랜드는 제가 만일 그런 걸 다 경험하지 않았으면 만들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음. 아.
깊이의 강요란 책 있잖아요. 왜? 어, 그것처럼 그게 아니더라도 그것들이 쌓이면 결국 내 거가 되고 계속 굴러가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하고 있는 게 없는데 라고 해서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gasps> 뭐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었는데 못했거나 한 게 있으실까요?
터틀넥프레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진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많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거북목님들 오세요. <laughs>
거북목 환영, 일자목도 환영.
어, 일자목도 환영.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 육니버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